다음에 윤서 기도 제목 주세요. 윤서 새로운 마음 주세요. 이랬는데 기도 제목 주세요. 윤서 기도 제목 주고 서준이. 서준이 서서 윤서 기도 제목 주고. 자, 서준이 기도 제목 뭐야?
저 열심히 기도하기요.
오, 왜? 뭔 기도? 무슨 기도?
한 예수님께 한 기도요.
예수님께 하는 기도. 알았어. 은서는 기도 제목 뭘까요?
이번 주에 독일어 시험이 있는데 독일어 시험 공부 성실하게 잘하고 다 맞는 거예요.
윤서 기도 제목 왜 안 줘? 윤서 빨리 기도 제목 주라고. 문자 못하면 말을 하든가. 음, 네. 뭐 기도 제목 주시는 대로 들어오는 대로. 음, 자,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네. 뭐 어린이 주일인데 여러분들 그 뭐랄까? 여러분들은 어린이는 아니죠. 그래도 어린이 주일, 그러니까 어린이날을 한번 이렇게 더듬어 보면서. 윤서 왜 기도 좀 안 주냐고. 안 들리나? 자, 어린이 주일날, 예, 이렇게 교회에서 찬양하는 거 한번 이렇게 안 드린 지 오래됐죠? 기억나죠, 여러분들? 이름 어린이날은.
네, 여러분들도 생각나죠? 어린이 주일, 어린이 주일이라 한번 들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윤진이도 기도 제목 주세요. 윤서도 기도 제목 주시고. 자, 그리고 다음 여러분들도 어린 시절이 좀 기억날 것 같아요.
가진 엄마들이 바쁜 회사 생활과 육아를 동시에 챙기는 장면으로 영상은 시작됩니다.
もう時間のことが 頭で、怒ることなく過ごせるんじゃないかって。とにかく本当にもう時間のことが頭にあるので、朝特に出勤の時間があるので、もう早く早く早くジャンパー着て、早く靴下履いてとかは。
엄마들은 자신이 이상적인 엄마가 아닌 것 같다고 답합니다.
できることなら笑顔の方がいい。基本怒鳴ってますね。
この仕事のせいで子育てがおろそかになってるから、あの子にとって目標になれる人でいるかなっていう不安になるっていうか。
제작진은 미리 만들어 놓은 아이들과의 인터뷰를 엄마에게 보여줍니다.
何ですかこれ。
아이들에게 엄마 하면 떠오르는 생각을 물었습니다.
カレーおいしい。笑ってる。
あ、笑ってる。
笑ってる顔がさ好きなの。お父ちゃんに怒られてる時にね、よくかばってくる。にっこりしてるとこ。優しい。
いつも優しい。
でもたまに寝坊して怒られる。
엄마처럼 되고 싶다는 말에는 결국 눈물을 쏟아냅니다.
ごめんねっていう気持ちがすごく強いです。
ママみたいになりたい。
엄마들은 아이들의 칭찬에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嬉しかったです。ちゃんと自分が頑張れてたのかなって背中を押してもらった感じがします。今までこんな感じでやってましたけど、それでよかったのかなってほっとしましたね。 <laughs> それでよかったのかな。
이 영상은 코코아를 만드는 일본의 한
네. 정말 여러분들 뭐 부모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죠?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자, 제목, 일본 갔다 왔군요. 아, 왜 윤서는 왜 안 주냐니까, 기도 제목은? 그 블로그 친구. 빨리 주지. 오케이, 좋아요. 블로그를 운영하는구나. 아, 화장실 갔다 왔어. 네. 자, 자, 오늘은 말씀보다는 어떤 화면 하나 보고 마칠게요. 어떤 거냐면 오늘은 이제 어린이 주일이고 해서 여러분 또 옛날 생각나더라고. 설교요. 자, 꽃병 두 개. 꽃병 두 개. 요걸 하고 오늘은 마치도록 할게요.
영국의 조지 왕은 형인 알버트 빅터가 갑자기 죽고 급히 왕위를 이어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려움을 겪어야 했지요. 그는 큰 부담과 책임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항상 살얼음을 걷는 것 같은 긴장된 생활을 해야 했고 불안함 때문에 몹시 힘들어서 잠도 잘 못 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작은 도시의 도자기 공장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도자기에 남다른 관심을 가지고 있던 터라 모든 일정을 마친 뒤 모처럼 편안한 마음으로 도자기 공장을 둘러보았습니다. 도자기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방으로 안내된 그는 아주 잘 만들어진 도자기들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천천히 방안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러다가 꽃병 두 개가 나란히 전시되어 있는 곳에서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유심히 살펴보니 꽃병 두 개는 같은 원료와 같은 타일을 사용했고 무늬까지 똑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윤기가 흐르고 생동감이 있는 예술품이었는데 그에 비해 다른 하나는 투박하고 볼품없는 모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조지왕이 도자기 공장의 공장장에게 물었습니다.
어째서 여기에 저렇게 다른 꽃병 두 개가 놓여 있는 것이요?
왕의 물음에 공장장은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는 불에 구워졌고 하나는 구워지지 않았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은 인생을 윤기 있게 하지요. 또한 생동감 있게 하고 무엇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준답니다. 저 꽃병 두 개를 나란히 이곳에 전시해 둔 것은 그런 뜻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고 시편 119편 71절은 말씀합니다. 처음에는 가장 피하고 싶은 것이 고난이었는데 들어가 보니 그곳이야말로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곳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그 신상에 절하지 않으므로 엄청난 고난을 맞았습니다. 왕은 그들을 아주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곳에 있던 사람들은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세 사람은 뜨거운 불 속에서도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았고 그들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셨습니다.
혹시 지금 어려움 속에 계신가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어려움을 통과하게 하시고 마침내 우리를 아름답고 영광스럽게 하실 것입니다.
네. 두 꽃병 중에 하나는 연우 들어왔는데 연우 기도 제목 써서 주고, 하나는 불로 구운 거고 하나는 굽지 않은 거죠. 그래서 하나는 윤기가 나고 하나는 그렇지 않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아, 나만 힘든 것 같아. 목사님도 그럴 때 많아요. 나만 힘든 것 같아. 그런데 다 각자의 힘듦이 있어요. 다 각자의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거를 수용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어떻게 수용할 것 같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반드시 그게 건강, 생산적인 것으로 발전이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자포자기하거나 절망으로 여기면 똑같이 또 와요. 그게 똑같이 와요. 근데 그거를 이제 나를 발전시키는 도구로 사용하고 또 나를 일으키는 어떤 것으로 긴장하고 끊임없이 그것을 보면 그게 나한테 굉장히 큰 기쁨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공부라는 게 그것이 공부. 또 앞으로도 진로가 그런 건데, 예, 여러분들이 연단되어지기를 원해요. 연단되어져 튼튼해져야, 그리고 이런 어려움을 다 이겨내야 결국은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인생은 이 구운 항아리처럼 윤기 있게 빛나야 행복합니다. 빛나고 아름다워. 여러분들 인생은 제가 보기에 빛나고 아름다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윤기 있고 행복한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고, 또 그런 면에서 잘 여러분들이 이겨내길 바랍니다. 반드시 그러니까 여러분들만 힘든 거 아니에요. 다 똑같이 힘들지만 안 힘든 척 하는 사람도 있고, 또 힘든데 표현을 잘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이 과정들을 잘 이겨내어서 여러분들이 구워진 항아리처럼 윤기 있고 빛나는 그런 우리 학생들이 되길. 네, 감사하고요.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 연우 가지에 밀리지 않고 나타나고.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라 우리들이 또 어린이들이 찬송하는 거, 또 우리 모두는 어린이가 되어서 엄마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엄마를 기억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연단을 통해서 윤기 있는 빛나는 그런 다음 세대가 되게 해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희선은 이제 고3입니다. 공부에 집중 잘 하여서 그가 원하고 목표하는 바 대학에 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도와주시고 힘 주시옵소서. 윤서는 이제 블로그를 하나 봅니다. 친구들이 많이 생기고 외롭지 않게 해주시고 그가 하는 일을 모든 선한 일들로 가득 차게 해주시옵소서. 서준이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께 열심히 기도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서는 이번 주 독일어 시험 공부 잘 해서 다 맞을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과 또 암기력도 주시옵소서. 윤진이 일본 조사를 무사히 마치고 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연구실 생활함에 있어 육체적으로 또 심적으로 어려움 이겨낼 수 있는 강한 몸과 마음을 갖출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건강도 지켜주시옵소서. 연후 가지에 밀리지 않고 나태해지지 않도록 항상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부족한 정도 요즘에 자꾸 다리가 아픕니다. 아킬레스건이 또 염증이 있고 그래서 잘 걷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걷고 때문에 불편함이 너무 많습니다. 또 스트레스도 있습니다. 주님 지켜주셔서 건강하게 몸을 잘 다녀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 다음 세대들 더 건강하고 온전하도록 지켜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오늘 하루도 잘 쉬시기 바랍니다. 안녕.